오늘은 투어가 있어 또 한강에 나왔습니다. 원래는 계곡봉이었는데 요즘 비도 오고 자꾸 날씨가 안 좋아서 계곡봉은 펑이 났다가 비가 안 오는 경주로 계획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기존에 스물두 명에서 인원이 좀 줄었어요. 그래서 경주. 와, 옛날에 수학여행 이후로 경주 가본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은데 경주를 또 가보겠네요. 지금 그리고 비가 살짝 와요. 어, 어, 경주는 안 오겠죠? 일단은 버스 있는 곳으로. 지금은 새벽 네 시. 만남의 장소로 왔는데 지금 비가 많이 내리네요. 홀리 쉣. 그분이 오십니다. 멀리서도 목소리 듣고 알 수 있는 그분. 어서 어서 오세요. 오늘도 투어를 함께 해주신 싱크웨이 자전거를 다 싣고 서울은 비가 오지만 경주로 출발. 경주에 도착을 했고 경주는 날씨가 엄청 좋습니다. 서울은 폭우가 내린다는데. 자전거 다 내리고 자전거 점검도 하고 바람도 넣고 저지도 갈아입고 경주에서의 첫 페달링. 야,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수학여행으로 경주 왔던 이후로 처음이거든요, 경주가. 이렇게 자전거를 타게 될 줄이야, 경주로 와서. 옛날에는 상상도 못했었는데 신기하네.
아, 물티슈.
올라갈 수 있을 정도야?
왜 무시해, 왜 무시해?
아니, 맨날 이제 힘들다고 하니까.
여기 있던 거 어디 갔어?
어떤 거? 이거 있다, 여기.
어. 어디 갔나 했다.
혼자 다 낸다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기우제를 지내는 걸로.
안 돼, 안 돼. 비 맞으면 안 되죠.
그래서 저희 오늘 뭐 불국
아, 이게 뭐냐면요. 제가 일 년 반 동안 열심히 사용했던 선크림 릴리 거예요.
어.
이게 진짜 샘플이 아니고 이게 휴대하기 좋게 이제 포켓 사이즈로 이렇게 나왔거든요.
네, 그러면 저희 살짝 아니 저희 이렇게
들어야 돼.
전신 전신 안 할게. 전신 안 할게.
이렇게 이렇게 저 잘라주세요.
여기는
야, 전신 안 할게. 전신 안 할게.
이렇게 이렇게 야 살짝 굽혀서 아니 살짝 굽혀서.
아, 나, 나 들었어.
저, 그래? 전신은 안 씻는데 그래서
자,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둘.
잠깐만. 나 들었어.
어, 약해.
경주 엑스포 대공원.
헐, 그렇구나.
우와, 이 뭐야? 이야.
염장해야지. 날씨 좋은 날 셀카까지.
사진 찍고 이제 다시 출발.
오. 간만에 그렇게 피 빨아봤어요. 뭐, 피 빨 일이 없어. 아, 터졌다. 큰일 났네.
날씨 정말 좋네. 조용하고.
그냥 뒤에 숨 좀 돌리는 거지.
다운힐.
어. 가만히, 아, 팔 받아서 뭘.
경치가 너무 이쁘네요.
아, 신난다. 호랑이 신났다.
맞네, 맞는 말이에요.
스페이스를 다 끼우신 거예요?
그게 뭐죠?
앞에.
아, 예, 맞아요.
저도 시즌 아웃 하고 나면 스페이스 다 키우고.
자전거가 엄청 예쁘네요.
저보다 더 이쁘신 것 같은데요. <laughs>
쌤쌤. Uphill
재밌어.
힘들어요. 계속 uphill이 아 끊이지가 않네. 아, 산 하나 넘나 보다. 끝없는 uphill. 아, 뒤에서도 죽는 소리가 나옵니다. 아, 역전당했다. 아, 링구라니 빠름. 아, 아, 역시 uphill은 경량. 예쁘게. <laughs> 아, 도대체 이쪽인가 이쪽인가 알 수가 없다. 다음 사람을 기다리는 수밖에 없네요. 아, uphill이 끝나고 이제 다운힐. 신나는 다운힐. 아, 진짜 uphill 힘들었다. 목적지에 도착. 아, 힘들다. 너무 힘들었다. 석굴암이래요. 여기가 석굴암이다. 저기 올라가면 석굴암이 있답니다. 말로만 듣던 처음 와보네. 옛날에 와봤나? 처음 와보는데.
난 괜찮아.
야, 이 정도 껌이다 이거지?
타!
어, 가볍게 올라오네.
하.
바람이 이 정도예요.
아, 그래요?
와, 옆에서
글씨 안 잘렸다?
어, 저 고기 살짝 기대놨는데. 아, 네.
우와, 엄청난 큰 풍차. 바람? 뭐라 해야 돼 이거? 아, 풍력 발전. 풍차라 그러나? 와, 이렇게 가까이 보는 거 처음 같네. 우와, 앞에 어필. 아, 우와, 소리 봐. 와, 소리 장난 아니네. 죽겠다. 와, 바로 아래 오는 거 처음이야. 이야, 엄청 크다.
아, 정말 대박 사건.
오 시원해. 오 시원해.
어우, 시원하네.
그러니까 어디?
오 말하세요 연락.
야, 그 사랑이야. 미쳤다. 강원도가 아닌데 멋있어.
말하세요 연락.
강원도는 산인데 여기는 진짜 다르다.
와,
태연아, 올라와, 올라와.
그런 거야? 선생님 어떻게 찍어도 되고? 아, 오케이.
나 그냥 이렇게.
엄청 시스루네요.
네.
와우.
얼굴 더러운데 얼굴 막 찍으면 안 돼요.
그래?
네. 오늘따라 떡벌을 좋아하시네. 오늘 자신감 뿜뿜이네.
오늘 나와봐.
어, 어떤 자신감? <laughs>
사진 타임, 포토 타임.
어, 나 무서워서 이거 막 이게 스토리인 것 같아.
어, 잘 찍고 있어.
비싼 사진. 와우.
탈식성인. 아, 움직이셔가지고 아쉽다.
자, 조별로 한 개씩 찍어요, 조별로.
왜, 왜?
정신 진짜 잘 맞.
아, 내가 또 사진 찍었네. 잇몸 찍었었는데.
오케이, 내가 찍었어.
잘 고르면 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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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너무 이쁘지? 어.
나 올라가야 되겠다.
나도 이거 봐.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된 거 같아, 된 거 같아. 어떻게 완벽히 찍었어? 왠지 믿음이 안 가.
아니야, 잘 찍은 것 같은데?
어?
잘 찍었어.
봐봐, 봐봐.
어, 아까보단 낫다.
요거 요거 이게.
아, 그래도 너무 지금 아니야. 왜 이렇게 찍어줘?
아까, 아까 누가 찍어줬지?
우리 관상, 우리 조장님.
아.
아, 조장님이 찍어줬을 때 잘해줬어.
아니, 다리 지금 안 돼.
아, 이거 봐, 이렇게 찍었어요.
이렇게 찍어주지 마.
아니, 진짜 아까 보여줄게요. 아까는 봐봐, 이렇게 길게 잘 찍어줬다?
아니야, 우리 미 이렇게
근데 갑자기 이렇게 찍어줬어요.
너무 오듯이 찍어줬어.
어떻게 할 거야? 맞지?
정상에 음료 한 잔씩. 사진도 찍고. 정상은 시원하네요. 구름도 해가 막아줘서 바람도 불고 시원하네요.
소장님이 오늘 리딩하시고 끌어주시고 바람막이 해주시고 지금 사진까지 무거운 카메라 들고 경량화 안 하시고 찍어주셔가지고 감사함을 드려요.
조장님 화이팅!
파이팅! 잘 쫓아갈게요.
조장님 화이팅!
이야, 좋네. 사진 찍고 음료수 마시고 좀 쉬다가 다시 이제 출발을 합니다. 이제 내리막이니까, 내리막은 위험하냐, 위험하니까 브레이크를 잡으면 안 돼요. No brake. Downhill.
내려갈게요. 안녕.
인사를 해주십니다. <laughs> 다운힐. 와, 바람이 바람이 장난 아니다. 버스 핏발기.
차에 갖다 붙으세요. 오케이. 달리고 달리다 보니까 옆에 바다가 나왔어요. 오, 시원해. 바다 근처 오니까. 오, 시원해, 시원해. 이야, 바다, 이야, 바다 기가 막히네. 오늘 입수는 안 하겠지? 경주 문대왕릉 해수욕장. 그래서 저기 보이는 돌이 대왕릉 무덤이래. 헤엄쳐서 그 가면 무덤 있는 거다. 와, 바닷바람 완전 에어컨 틀어놓은 것 같아. 완전 시원하다. 와, 장난 아니다. 아, 진짜 시원하다. 서울은 폭염 뭐 이랬는데 여기는 지금 바닷바람 때문에 오, 추워. 와, 바람 추, 춥죠?
아, 너무 시원해.
그쵸?
미쳤어, 바람. 웬일이야. 에어컨인 줄. 아, 여기 계속 있고 싶다.
와, 오디오 이빠이. 와, 근데 진짜 시원하다. 시원. 와우. 너무 시원하다. 배경도 예쁘고.
이뻐 이뻐. 내가 좀 잘 찍는데.
유. 이야.
네, 상반신.
유후. 오늘의 식사는 횟집이라 그러네요. 나 해산물 안 좋아하는데. 큰일 났다.
어, 벌써 시작했어?
아.
대표님 얼른 오세요.
아.
아니 지금 이제 아니 아직 안 먹었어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맛있게 밥 먹고 나와서 회 나오면 이렇게. 와, 앞에 해변이 있어요. 와, 바람 소리. 오늘 경주 라이딩 재밌고 신나고 알찬 하루였네요. 다음에 또 함께해요. 바이바이.